네, 반갑습니다. 자, 3월 14일 네, 밤 10시 16분입니다. 제가 오늘 잠깐 찾아뵙겠습니다. 시장이 많이 빠졌습니다. 오늘 그죠? 제가 좀 며칠 잠수를 타야 되기 때문에 좀 미리 여러분께 좀 찾아뵙고 제가 생각하는 이 시장의 바닥점은 어딘지를 좀 미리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서 찾아뵙습니다. 제가 점장이가 아니기 때문에 제 말 다 100% 믿을 건 못 되고요. 그냥 참고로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시나리오는요. 미국 다우존스 차트를 제가 열어놔 봤는데요. 일단 다우존스가 요 자리, 제가 수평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요. 이 자리를 다우존스가 지난번에 요 자리 한번 지지받았던 자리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 자리를 지지를 받고 반등을 주다가 이 지지선을 깨버렸습니다. 이번에 그죠? 자, 이 지지선을 깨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차트의 모양이 이제는 N자형, 역 N자형이 나와버렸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역 N자형이 나와버렸죠? 역 N자형 그죠? 역 N자형일 경우에는 일반적인 패턴, 이론적인 패턴상은요, 이 N자형의 고점, 요 고점 자리가 대략 얼마죠? 제가 수평선 한번 꺼보겠습니다. 요 정도 되는 자리가 고점이죠? 대략 그죠? 대략 34,300 정도 되고요. 이 저점 자리가 얼마였죠? 32,500 정도 되거든요. 32,500 그죠? 그러면 이 N자형의 최대치로 하락하는 게요. 얼마입니까? 3만 한 750 정도 되겠죠? 30,750 정도 그죠? 대략요. 이거는 파동의 길이가 거의 일정하다라는 전제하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파동의 길이는 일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 N자형일 경우에는 최대치 하락폭이, 이것도 최대치 하락폭입니다. 중간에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이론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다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요. 근데 만약에 이론대로 간다면 최대치 하락폭이 30,750 정도에서 30,800 정도, 그 자리 정도면 미국 시장은 이제 저점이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면 지금 31,800이니까 그죠? 앞으로 글쎄요, 한 1000포인트 정도 남았죠? 대략 그죠? 뭐 500포인트, 500포인트 두 번만 빠지면 금세 1000포인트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요. 어쨌든 그 자리를 마침 공교롭게도 지난번 처음 시작할 때 바닥 찍고 더블자 쌍바닥 찍고요. 올렸던 요 자리까지 지금 하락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요 자리까지 그죠?
그죠? 그래서 요 자리는 상당히 좀 지지받을 수 있는 신뢰성이 상당히 높은 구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우존스가 30,750에서 30,800 정도가 만약에 찍히면 미국 지수는 그의 하락이 끝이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미국 지수 참고했죠. 나스닥은 볼 필요 없습니다. 다우 하나만 보면 요 하나만 집중적으로 파면 되니까요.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참고로만 하십시오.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습니다만은 일단 패턴상 최대 거기까지 열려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30,750에서 800까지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뭐 코스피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종목이요. 잠깐만요. 자, 갑자기 잠깐만요. 네. 몇몇 종목을 보면서 또 저점 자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까 첫 번째는 미국 다우 지수가 최대 30,750 정도까지 아니면 30,800 정도까지 열려 있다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요, 종목을 보시게 되면 몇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게 한번 볼까요? 자, 이 종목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 종목은 자, 1파 하락, 2파 상승, 3파 하락. 현재는 3파 하락 진행 중이고요. 캔들의 모양을 봤을 때는 3파 하락의 거의 끝 무렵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내일 정도에는 좀 반등이 들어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죠. 자, 반등이 들어오고 나면 마지막 5파 하락이 더 남았다. 이 저점을 한 번 더 깨지 않을까. 8,670원 오늘 저점인데 이 저점을 한 번 더 깨는 하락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로만 하십시오. 차트대로 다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요, 9,410원, 1300, 9,410원이니까 8,600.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코스메카 코리아의 저점은 이 앞자리가요, 8자가 아니고 7자로 바뀌어야 될 듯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코스메카 코리아를 한번 언급 드릴 때 그때 9,000 얼마 하고 있을 때죠. 이렇게 요 때죠. 그죠? 8,500원 정도 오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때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아차, 7,000원대를 봐야 되는데 라고 그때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는 9,000 얼마짜리라서 아직 한참 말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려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역시 이때 제가 했던 생각과 변함이 없습니다. 역시 이 종목은 앞자리 8자가 7자로 바뀌어야만이 이 시장의 조정이 좀 끝나지 않을까. 7자로 바뀐다는 얘기는 7,800원이 될지 7,700원이 될지 그건 제가 잘 모릅니다만은 그건 하락 파동의 길이 1, 2, 3, 4, 5 파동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양봉이 뜨면 그 양봉이 크든 작든 그 양봉이 뜨게 되면 그때 이 하락파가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5파까지요. 그래서 그 가격들 한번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맞을지는 모르지만 참고로만 하시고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이게 첫 번째는 미국 다우존스 아까 30,750, 800 말씀드렸죠. 코스메카 코리아 가격 앞자리가 8자가 아니고 7자로 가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로만 하세요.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비관적일 때 그렇다는 겁니다. 그 전에 하락이 멈출 수도 있으니까 이제 참고로 하세요. <laughs> 자, 코스메카 코리아 봤고요. 어제 제가 언급드렸던 성일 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장의 주도주잖아요. 이게 전기차 관련주죠. 폐배터리 관련주니까 이런 전기차 관련주들은 다른 종목이 먼저 무너지고, 무너진다는 표현이 맞을지 먼저 하락을 하고 가장 늦게 하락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주도주를 타려고 많이 애를 쓰죠. 그죠? 이 종목도 네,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을 줬지만 제법 꿈틀꿈틀하죠. 그죠? 바로 다른 종목 같은 힘없이 쭉 빠져버리는데 다른 종목, 약한 종목들은 그동안에 주도를 해왔던 종목들은 한 번에 무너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죠? 무너진다 하다가 반등 주고, 무너진다 하다가 반등을 이런 식으로 하죠. 그죠? 제법 꿈틀대는데, 이 종목도 아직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저점을 한번 깨는, 자, 그런 저점이 한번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올라오고 있는 요 21선 15만 원이 될지 아니면 여기 14만 원이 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일단 아까 코스메카 코리아 그 가격대하고 다우존스 가격대하고요, 같이 연동해서 우리가 봐야 될 듯 합니다. 최소한 그래도 21선 여기 정도까지는 최소한 오지 않을까. 경우에 따라서는 요 21선 깰 수도 있고, 잠깐, 잠깐 일시적으로, 그죠? 자, 일단 그렇게 보면 될 듯 합니다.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죠. 저는 그렇게 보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제 언급드린 엑셈이라는 종목 말씀드렸죠. 저점을 좀 깰 것 같다. 어제 양봉이 떴지만 저점을 깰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3파 하락 중입니다. 요 저점을 깼으니까요. 3파 하락 중인데요. 어제 말씀드린 이 친구도 5파까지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 친구는 1파가 너무 길게 들어왔기 때문에 하락이 3파와 5파 하락은 좀 짧게 들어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친구도 만약에 내일 이 친구도 만약에 양봉이 뜬다 하더라도 이 친구는 반등이 굉장히 약할 듯 합니다. 그죠? 왜냐하면 요 저점이 얼마냐면 시가가 4,680원, 4,680원 정도 또는 4,700원을 넘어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반등을 준다 하더라도. 자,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친구는 내일 반등을 준다 하더라도 좀 약할 듯 하고요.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 친구도 어제 미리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 자리에서 하락이 멈출지 5파가 아니면 5파가 만들어지면서 여기서 멈출지, 꼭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요 자리까지. 무슨 얘기 가시죠? 요 이평선이 두 개 있는 요 자리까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중간에서 이게 멈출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자리, 요 중간 요 선 자리에서요. 그래서 코스메카 코리아와 다우와 요것도 같이 연동해서 한번 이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반대편에 있는 SCI 평가 정보 계속 여러분께 언급을 드립니다. 이 종목은요, 일단 뭐 인버스, 우리가 뭐 곱버스죠, 그죠? 곱버스 같은 경우는 지수와 정반대로 움직이지만 그 비율대로요. 이런 신용평가사들은 인버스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시장이 하락하는 폭만큼 상승하는 건 아니고요. 더 상승할 수 있고 덜 상승할 수도 있고 정해진 건 아닙니다만은 SCI 평가 정보는 제가 어제 여러분께 잠깐 언급을 드렸죠. 앞번 영상, 어제 영상에서 저는 현재 이 종목을 단타를 치고 있습니다. 어제 종가에 제가 들어왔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는 매도를 4,700원에 할 겁니다. 단타의 고점을 지금 거기로 보고 있다 말씀드렸죠. 4,700원이 아니고 4,725원 정도 올라갔습니다. 오늘 장중에, 그죠? 자, 정확하게 4,700 근처까지 왔었고요. 다시 이 친구는 오후장에 되밀렸다가 다시 올렸는데 시간 후에 다시 빠지고 있죠. 그죠? 이 친구는요, 어제 저점 4,205원을 깨면 안 됩니다. 이제는요, 4,205원을 깨면 바로 손절하셔야 됩니다. 자, 4,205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고요. 제 생각에는 4,300원까지도 이제는 내려오지 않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내일 당장은요, 조금 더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 이 종목이 정말 종가상으로 강하게 상승한다 그러면 벌써 이 친구는 이게 종가상으로 많이 올랐을 텐데 그렇게 강한 종목은 아닙니다. 자꾸 꼬리를 달면서 계속 흔들고 있죠. 그죠? 흔들고 있는 건지 흔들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에는 한 번 더 조금 더 남았다. 그 정도 오면 물론 장중에는 꼬리를 달겠지만 그 정도 오면 한번 잘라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물론 시장이 어느 정도 저점이 나오면 이 친구도 이제 시장이 저점이 나오면 이 친구는 고점이 나오겠지만 어쩌면 시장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가격대보다도 더 전에 이 친구는 먼저 고점이 나오면서 꺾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보기에는 추가적으로 뭐 너무 큰 욕심 내지 마시고 4,500원이니까 많이 올라가 봤자 한 5,000원 정도, 왜냐면 앞자리가 4자가 5자로 바뀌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4자가 5자로 바뀌어서 돌파를 하려고 그러면 5,000원을 돌파하려고 그러면은 적어도 3번 정도, 4번 정도 때려야만이 5자로 바뀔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일시적으로 잠깐 5자를 뚫고 일시적으로 잠깐 갈 수는 있습니다만은 글쎄요. 어쨌든 지난번에 5,000원만 잠깐 터치하고 왔습니다만 이전은 종목은 너무 길게는 보지 마세요. 잘못하면 확 꺾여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제가 보기에는 4,300원, 어제 손절선은 제가 4,200원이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내일 당장은 4,300원까지도 깨지는 않을 듯 합니다만은 일단은 어느 정도 적당하게 올라오면 좀 매도를 하시고 단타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가시죠?
자, 단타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 고점 4,700원짜리 한 번 더 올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시장이 좀 더 빠지게 되면 내일은 아니더라도 내일은 아마 좀 조정이 들어올 것 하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이나 금요일 정도 또는 다음 주 월요일 정도 한번 반등을 주게 되면 그때는 적당한 지점에서 한번 정리를 하시고, 이제는 지수와 연동돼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저점 나오는 부분들을 좀 면밀하게 그때는 거기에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SCI 평가 정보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고려신용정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완전히 오늘 고점이 나온 건 아니지만 만약에 추가적으로 좀 상승이 들어오게 되면, 자, 이런 종목들은 이번에는 갈 자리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이번에는 지수가 지금 저점이 이제는 좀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한 두세 번만 갑자기 쭉쭉 빠져버리면 그냥 바로 저점이 나오니까 이런 종목들은 가능하면 좀 단기로만 이제 좀 눌림 받아야 되겠죠. 눌림 받고 좀 이렇게 한 번 더 갈 자리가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laughs> 개인적으로 한번 해봅니다만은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듯 하고요. 그 다음에 솔트룩스는 어제 제가 이 종목은 어제 그제 저점까지 내려오거나 이 저점을 깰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크게 빠졌습니다. 그죠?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이 친구도 우리가 파동을 계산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3파 하락 중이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자, 조금 더 추가 하락 나올 수도 있고요. 그죠? 조금 더 추가 하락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반등 한번 주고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하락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꼭 5파까지 하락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시장 상황을 잘 봐야 되고 다른 종목들도 같이 봐야 됩니다. 어떤 종목은 5파까지 하락이 나오는 종목이 있고 어떤 종목은 3파 정도에서 마무리될 수도 있거든요. 센 종목들은요. 그래서 종목마다 다 다릅니다. 꼭 5파까지 나오는 거 아니라서 이 종목이 일단 3파 하락까지 나왔습니다. 이 저점을 깨고 내려왔으니까. 그죠? 자, 내일 한 번 더 좀 더 하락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등을 주더라도 이제는 멀리 못 갑니다. 이 종목은 바로 위에 이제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못 가죠. 자, 반등 줬다가 다시 한 번 더 하락 떨어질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5파까지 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수급 볼까요? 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근데 제가 지금 고민이 되는 게 있습니다. 뭐 너무 많은 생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번 하락은요, 저는 글쎄요. 이번 하락은 정말 진짜 뭐 큰 게 한번 터져버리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일단은 이번 은행, 그 무슨 은행, SVB 은행인가요? 그 은행 사태는 저는, 이번 이 파동의 하락으로서 마무리되고 다시 한번 급반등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이런 종목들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죠? 조심하자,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이런 종목들 좀 들어가면 안 될 듯 합니다. 그죠? 한번 더 치고 올려버리고 끝내버렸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올려버렸는데 이제는 완전히 다 놓은 게 아닌가 싶고, 이 친구는 7만원이 깨지면요. 이 7만원을 깨게 되면 이 친구는 좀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7만원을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한번 깰 거라 봅니다. 저는 7만원을. 그래서 7만원은 지키려고 요 근처 오게 되면 또 지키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그때는 지금처럼 반등이 좀 약할 듯 하고요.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진 않고 반등을 주더라도 7만원 근처 오면 반등을 주더라도 약할 듯 하고요. 결국에는 횡보한 이후에 7만원 한번 깰 듯 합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일단 7만원이 깨지면 그때 저점 기회를 한번 어느 자리에서 멈춘지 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7만 한 번은 깰 수 있다라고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물론 7만 원 오게 되면 근처 오게 되면 또 반등은 주긴 줍니다만 지난번처럼 이렇게 강한 반등은 좀 어렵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자, 솔트로스, 레인보우 다 봤고요. AI 관련주들요. 자, 그 다음에 인버스 한번 잠깐 볼까요? 오늘 수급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인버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고점과 저점을 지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차트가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패턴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인버스도 보면요. 잠깐 이거 지워볼게요. 지워내 보니까 인버스도 지금 중요한 요 241선을 이제 살짝 돌파해서 고개를 내밀긴 했습니다. 그죠? 241선. 자, 이 자리에서 조금 멈칫 그릴 수는 있겠죠. 그죠? 이 자리에서 이동평균선. 그죠? 왜냐면, 요 앞에 있는 요 10% 게 뭡니까? 요 61선 돌파하는데도 돌파했다가 눌러졌다가 또 돌파했다가 눌러졌다가 그 다음에 올린 거거든요. 자, 241선도 지금은 고개를 내밀고 들었지만 요 자리에서 좀 이렇게 지그재그로 아니면 좀 빠질 수도 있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좀 하다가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현재 모양으로 봤을 때는 네. 자, 한번 조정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시장이 조금 반등은 들어올 수 있겠다. 뭐 내일이든 뭐 모레도 한번 반등 들어올 수는 있겠다 싶은데, 추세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수급으로 봐야 될 듯 합니다. 이건 뭐 세력이, 차트는 세력이 만드는 거니까 지금은 제가 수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출발하면 하나, 둘. 자, 이 친구는 인버스는 보면요. 지금 자리가, 자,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 거기 때문에 지금 3파 상승 중이다라고 보여지죠. 그죠? 아까, 우리 저기 개별 종목들 보면 3파 하락 중이었잖아요. 그죠? 이 종목은 3파 상승 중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오늘 종가가 3파 상승의 고점이고 다시 밀리게 되면, 그렇게 되면 요 정도 자리가 얼마죠? 종가가 4,895원이나 아니면 요 저점요 4,880원, 아마 요 정도까지 밀리게 되면 좀 밀려졌다가 이렇게 밀려졌다가 다시 한번 5파 한 번 더 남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다른 이 친구 5파 라인에서 가게 되면 다른 지수 관련주들은 이제 5파 하락 중이 시작이 되겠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외국인이 볼게요. 팔고 있습니다. 그죠? 300. 외국인이 수량은 많지 않지만 이 친구들의 매매 스킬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외국인 기관을 잘 봅니다. 자, 외국인이 300 팔고 있는데 요때 3 물량 다 팔고 있죠. 볼까요? 네. 자, 70, 120, 130만 주, 130만 주, 230만 주, 260만 주인데 260만 주니까 200만, 180만 주, 280만 주, 180만 주, 190, 200만 주, 300, 480만 주, 480만 주인데 200, 300만 주. 자, 300만 주, 350만. 자, 외국인이 지금은요, 한 150만 주 정도, 최근에 샀던 물량 150만 주 정도 들고 있거든요. 150만 주 정도. 아, 외국인이 150만 주를 다 풀게 되면 외국인은 다 팔았다라고 보여지고, 기관들은 막 몰려다니는 애들이라서 이런 좋은 애들은 몰려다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기관들은 좀 더 간다라고 베팅을 하고 있죠. 그죠? 자, 외국인들은 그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팔고 있고요. 그죠? 자, 외국인이 한 150만 주 정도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물량이 다 틀리면 그때는 좀 인버스도 좀 조심하자라고 보여집니다. 인버스 EX도 같이 한번 볼까요? 네. 네. 자, 인버스는 네, 외국인은 네, 조금 물량이 남아있어서 EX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주로 EX를 가지고 많이 놀고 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컴퓨터가 렉이 걸려가지고 빨리빨리 안 나오네 이게 지금요. 네, 이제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자, 외국인이 EX를 많이 매매를 하는데 오히려 EX는 외국인이 계속 네, 매수 중입니다. 기간은 어마어마하게 올 들어왔고, 그죠? 자, 아직도 하락은 좀 더 진행될 수도 있겠다. 물론 내일 시장에 따라서 매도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외국인이 만약에 내일 시장이 뭐 추세를 돌리는 뭐 바닥에 나왔다, 오늘 바닥에 나왔다고 생각이 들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들어오진 않고요. 오히려 좀 팔았지 않았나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들어온 물량이라면 네, 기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죠. 조금 더 추가 상승 남았다라고 보입니다. 1파, 2파, 3파 상승 중이고요. 추가 상승 양봉 더 뜰 수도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조정받고 한 번 더 갈 수도 있고, 아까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죠. 반대로 보시면 돼요. 지금 똑같이 반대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그렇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당분간 며칠 좀 잠수를 타다가요. FOMC가 임박하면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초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